20년이 넘게 무릎 관절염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다는 그녀의 일상. 한참을 무릎을 주무르다 어렵사리 발걸음을 떼봅니다. 하지만 칼날 같은 통증의 습격에 자꾸만 걸음을 멈추게 되는데요. 간단한 외출조차 그녀에게만큼은 버거운 일이라는데 해묵은 사연이 궁금해집니다.
제가 40대 초반에 퇴행성 관절을 진단을 받았어요. 침도 맞아보고 한약도 먹어보고 재활치료도 해보고 이것저것 안 해본 거 없이 다 해봐도 참 낫진 않고 더 아파요. 왼쪽 무릎이 너무 아파서 검사를 해봤어요. 병원에서 염증이 너무 심해서 인공관절을 수술을 해야 된다고 해서 수술을 했어요.
아직도 선명한 수술 자국. 살이 찌면서부터 관절염증은 걷잡을 수 없이 심해졌답니다.
제가 애를 낳고 몸 관리를 못해가지고 살이 많이 쪘었어요. 130kg까지 나가더라고요. 근데 내가 깜짝 놀랐어요.
생명이 위험하다는 의사의 말에 죽기 살기로 노력해 60kg 감량에 성공했는데요. 그러나 염증은 더 심해진 상태.
좀 붙여보자.
집에 돌아오자마자 명숙 씨가 찾는 건 바로 한 무더기의 파스. 아니, 이 많은 걸 다 쓰시는 건가요? 파스로 누적된 관절염증을 해결하지 못한다는 걸 잘 알지만 통증에 뾰족한 방도가 없습니다.
그냥 무릎이 아프니까 이거라도 붙이면 시원한 것 같아서 그냥 이것저것 한번 붙여보고 있어요.
붙이는 파스에 뿌리는 파스까지 외출 후면 파스로 샤워하는 것이 일상이 되어버렸다는데 이제는 끔찍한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고만 싶은 마음입니다. 점심시간이 지난 무렵 식사 준비를 시작하는 명숙 씨.
제가 몸이 아프니까 음식을 이렇게 사다가 먹어요. 요리를 못하고.
냉동식품과 인스턴트 음식으로 가득 찬 장바구니. 기름진 군만두로 끼니를 때우는데요. 건강한 식단을 차려 먹고 싶지만 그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좋은 식재료 사다가 뭐 해먹고 싶은데 맘대로 안 돼요. 사다가 이렇게 해먹고 있어요.
염증으로 망가진 건 그녀의 무릎뿐만이 아닙니다.
전화 오네. 응.
오랜만에 걸려온 친구의 연락에 새카맣게 잊어버린 만두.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새까맣게 탔네. 이거 좀 좋아.
그야말로 위험천만한 상황인데 요즘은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라고요.
다 타서 못 먹겠네.
만두보다 까맣게 탄 그녀의 기억력.
아유, 내가 이렇게 있으면 뭐 하다 보면 깜빡깜빡해요. 건망증 때문에 미치겠어요, 정말. 생각을 해도 어떻게 할 수가 없네.
건망증이 두려운 이유가 있다는데요.
엄마하고 아빠하고 뇌경색으로 돌아가시다 보니까 이게 깜빡깜빡 하니까 뇌경색 증세가 아닌가 걱정이 돼요.
식사도 즐겁지가 않습니다. 인스턴트 볶음밥과 기름진 군만두는 체내 염증을 키울 수 있어 주의해야 하는데요.
아유, 배야.
아니나 다를까 식사를 마치자마자 명숙 씨의 장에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뭐를 먹든지 먹어도 소화가 안 되고 변비가 너무 심해요. 그러다 보니 염증이 너무 심해서 장유착 수술을 여러 번 했어요.
오랜 시간 축적된 만성염증은 전신 곳곳을 망가뜨렸는데요. 식후에 후식 대신 먹어야 할 양만 이만큼. 염증 쓰나미가 휩쓸고 간 자리에 고지혈증과 고혈압이 남았습니다. 그날 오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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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온몸이 종합병원인 명숙 씨에겐 외출 준비조차 쉽지 않습니다.
발라도 발라도 건조하네.
마치 가뭄난 땅처럼 건조하게 메마른 피부, 이 또한 만성염증의 신호인데요.
아우, 왜 이렇게 안 잠겨. 아우, 누는 게 뱃살만 누네. 살이 자꾸 찌니까 염증이 자꾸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두툼한 뱃살로 인해 쉽게 잠기지 않는 바지. 차곡차곡 쌓인 내장지방은 살아있는 염증 공장 그 자체입니다.
지금은 관절도 아프고 고혈압, 고지혈증, 깜빡이는 것까지 문제예요. 그래서 지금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염증 때문에 안 아픈 데가 없어요. 내가 옛날에 건강하고 부지런히 다니고 산내에도 다니고 그러던 게 그리워요.
만성염증으로 무너진 전신건강. 명숙 씨의 인생에도 다시 볕들 날이 찾아올까요?
네, 이 만성염증으로 전신 건강이 아주 위태로워진 분이셨는데요. 거기다가 뇌혈관, 뭐 암, 가족력까지 있어서 정말 걱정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 사례자분이 급격하게 체중이 늘면서 몸속 염증이 생긴 것 같다고 하셨잖아요. 선생님, 정말 비만과 만성염증이 연관이 있는 건가요?
맞습니다. 우리가 비만을 심각하게 봐야 되는 것은 비만은 만성염증 공장으로 체내 만성염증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게 사례자가 체중이 는 후에 온갖 염증 질환이 생긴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로 이제 보건학자나 의학자들은 비만을 만병의 근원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지방세포가 커지고 염증인자를 뿜어내다 보면 200개 이상의 합병증을 일으키고 사망 위험을 증가시키는데도 주요한 원인이 된다는 거죠. 비만이 합병증을 유발하는 기여도를 살펴보면 고혈압에는 75%, 당뇨병에는 44%, 암에는 34%, 허혈성 심장질환에는 23%였다고 합니다.
이야, 아니 선생님, 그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또 암 이런 무시무시한 질병이 비만이 내뿜는 염증 때문에 이렇게 온다는 거잖아요. 어떻게 이룰 수가 있습니까?
네, 우리가 이제 비만이 전신 건강을 무너뜨릴 수 있는 건요, 바로 이 내장지방 때문입니다. 그런데 내장지방은 복부 깊숙이 자리 잡고 있죠. 네, 그래서 화면처럼 심장도 이런 내장지방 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간도 이 내장지방으로 노랗게 변해서 지방간이 될 수도 있고요. 혈당 조절에 중요한 이 췌장도 이 내장지방으로 옴짝달싹 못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내장지방이 뒤덮인 곳에선 염증 물질이 뿜어져 나오니 당연히 전신 건강이 와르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와.
아니 근데 참 심란한 게 우리가 나이가 들면 원치 않아도 이 복부에 왜 나이살이 생기잖아요. 그리고 왜 젊었을 땐 사실 조금만 며칠만 막 굶어도 살이 빠졌잖아요. 이제는 어지러워요.
안 빠져?
아니 그것도 억울한데 여기에 만성 염증까지 더불어 덤으로 따라온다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이 중년 여성은 이 비만과 만성염증 습격 위험군에 속하는데요. 왜냐하면 이 여성 호르몬이 복부 지방이 그동안 쌓이지 않게 도와주고 또 염증 수치 조절에도 도움을 줬는데 이 갱년기와 완경기가 되면 여성 호르몬이 뚝 감소하면서 복부 지방도 늘고 염증 수치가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더 심각한 거는 이 중년 여성들이 늘어난 체중을 빼려고 다이어트하면서 살이 쪘다 빠졌다 하면서 요요 현상을 겪게 되잖아요. 그런데 문제는요. 이렇게 요요가 반복될수록 우리 몸은 지치고 만성염증은 더 쌓이게 됩니다. 실제로 체중이 자주 요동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혈관 질환이 31%, 암은 11%, 사망 위험은 무려 33%나 높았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우와.